목요일사주. 안녕하세요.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운세 삼 탄입니다. 을정기 신계 보겠습니다. 아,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. 가보죠. 이천이십육 년 조심해야 될 음의 일간, 음간의 일주들 펼쳐봐야죠. 어, 을정기 신계 천간에 두고요. 아래 지지로 묘목, 사화, 미토, 유금, 해수, 축토를 나열하는 겁니다. 위에 이 글자들 병오년 일대 조심해야 되는 천간 지지고요. 그런데 음간은 천간에서는 충돌 조심이 없죠. 지지에만 있어요. 어, 축토가 있고요. 그리고 묘목이 있습니다. 어, 하나 더 화토가 강한 사주일 때도 병오년 조심입니다. 어, 제가 일 탄에서 조심의 글자들, 충돌의 글자, 오행 설명을 했고요. 참고하시고요. 어, 자, 가로 세로로 체크했더니 뭐가 있을까요? 음, 맞아요. 화토가 많은 아이들도 체크해야죠. 정사, 기사, 정미, 기미, 정축, 기축입니다. 그렇다면 그 겹쳐서 들어오는 조심하는 일주는 정축과 기축이고요. 여기에 스파크를 달게요. 충돌 조심에 천간은 없고요. 지지에서 축토와 묘목을 조심해야 됩니다. 물론 사주 전체를 보면 또 내용이 달라지기도 해요. 그러나 여기서는 일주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순서대로 보겠습니다. 묘목 일지의 일주부터 볼게요. 어, 묘목은 오묘파예요. 묘목은 오화의 파, 깨질 파죠. 어디서 깨지냐? 오묘파라는 것은 각 사주의 화기운, 목기운의 십성에서 깨지는 겁니다. 깨지는 듯한 효과죠. 어, 화기운, 목기운이 불안정하고 균열이 생기기가 쉽습니다. 이는 달리 말하자면 평정심, 음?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하는 시그널이라 할 수가 있겠죠. 을묘일주는요. 오화는 을묘에게 그 식신이라도 병화가 또 상관이란 말이에요. 이러나 저러나 목일간은 병오년은 어딜 가나 상관이 따라 붙습니다. 화기운 식상이 세진다라는 건 관성에서의 트러블을 예고하고요. 여명에게는 배우자 남자죠. 남녀 모두 직장, 또 남명에게 자식이고요. 여기에서의 트러블입니다. 갈등, 마찰이 오는 거죠. 정묘일주. 병오년으로 비겁이 세지고요. 오묘파라는 건 인성과 비겁의 트러블이에요. 나의 생각과 너의 생각의 트러블이죠. 생각, 의견의 충돌이라고 제가 썼죠. 또한 인성이 충돌하기 때문에 문서 관리 중요하고요. 파가 들어올 때는 너무 벌리면 안 돼요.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. 기묘일주. 음, 인성으로 병오가 들어오고요. 묘목 관성과 인성 오화의 역할이 깨트려지기가 쉽습니다. 뭔가 턱을 만나고 엇박이 생기는 거죠. 그러나 뭐 아시잖아요. 모든 일이 무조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. 조금만 참고 버티면 그래도 기묘는 결실이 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의 기묘일주는 그렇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 자, 신묘일주. 관성재성의 파이고요. 어떤 그 과감한 무리한 하이리스크의 선택은 신약한 사주라면 하지 마십시오. 신강하거나 안정적인 가운데에서 직업적으로 또는 결과적으로 재물적으로 이득을 볼 수는 있습니다. 심지어 그러나 안정적이어도 다 취할 수는 없어요. 욕심은 내려놓으시고요. 계묘일주. 수일간 마찬가지예요. 신약하면 병오년은 돈이 손에 잡힐 듯 빠져나갑니다. 또는 있는 것도 뺏겨요. 행동, 말에서 사소한 갈등이 들어오고요. 이것이 결과를 그르칠 수도 있습니다. 조심하시고요. 사화일주 보겠습니다. 사화는 직접적인 병오년과의 트러블은 없어요. 그럼에도 어, 병오년에 화기운이 과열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죠. 좋은 점은 그 분야의 추진력이 빨라집니다. 안 좋은 점은 치고 나가느라 관계성에 어려움이 따르고 또 감정적으로 일희일비가 강해진다라는 거죠. 사화일주에게 어, 조심으로 제가 정사일주, 기사일주만 네모를 했는데요. 이것 말고도 뭐 다른 을사, 신사, 계사에도 화가 많다면 평정심 중요하고요. 절대로 서두르지 마시고 뭔가 좀 일이 있다 그러면 그냥 일찍 그날은 일찍 주무시는 게 그게 답입니다. <laughs> 자, 정사일주 볼게요. 어, 비겁이 확 들어오죠. 정사 자체가 간여지동인데 병오가 딱 어마어마해지는 거예요. 일단 경쟁력이 경쟁이 심해지죠. 어, 협력자도 금방 나타나지만 좋은 관계가 되기는 여간 어렵습니다. 이로 인한 손실도 당연한 것이고요. 사람이 금방 나타난다는 건 그 안에 내 뒤통수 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. 사탕 발림 속지 마시고 그 어느 선을 지키면서 협력하시고 또한 양보도 하시고요. 비겁이 불룩할 때는 내가 다 먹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정사일주 불도저처럼 밀고 갔다가는 누굴 태우는 게 아니라 내가 타서 제가 되는 겁니다. 조심하세요. 어, 기사일주. 아이디어도 넘치고 새로운 것도 막 한번 해보고 싶지만 어, 이천이십육 년은 기반의 안정화가 더 중요합니다. 생각, 기획력 어, 이런 거에 비해서 훨씬 늘어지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또 자책, 음? 내 탓 또는 남 탓, 뭐 여러 가지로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수가 있는데요. 하던 거에 아이디어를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새로운 거, 막 처음 보는 거 이런 것은 그냥 그림의 떡이다 생각하셔야 되고요. 어, 뭐 나머지 을사, 신사, 계사 말씀드렸듯 사화 특징에 유념하시면 넘어가고요. 미토일주 보겠습니다. 미토는 오화와 합을 이루잖아요. 그런데 이 오화의 합들은 대체적으로 거의가 만약에 오화와 합방을 했다. 그럼 오화 미니미를 낳습니다. 만약에 오화가 남자라면 어, 상대편이 이런 말 하는 거예요. 내가 낳았는데, 어, 배 아파서 낳았는데 지 애비만 닮았네. 뭐 이러는 거죠. 뜨겁단 얘기예요. 그만큼 오화가 강력합니다. 그래서 사주에 화토가 많다면 병오년은 불리합니다. 금기운, 수기운의 체크 꼭 해야 되고요. 또한 불의 기운은 충동적이고 발산적이죠. 이를 누르는 이완, 또 속도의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일주만 봤을 때 어, 정미, 기미가 화토로 집약되어 있고요. 그래서 살펴보자고요. 정미일주. 음, 만약에 신강사주라면 이 보, 병오년은 극신강이 되는 거예요. 미토라는 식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넘치는 이 화기운을 추진하는 행동력까지 장착을 시키는 해란 말이에요. 화가, 이 정화가 병화를 만나면 병화 같은 아주 강렬한 불의 성향을 띄어요. 훨씬 주체적이 되겠죠. 금수가 잘 자리를 잡았다면 탁월한 성과를 낼 수도 있고요. 금수가 약하면 이 재물 또는 이익 또는 결과물의 손실 위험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때는 동업, 협업에 신중해야 되고요. 주변과의 마찰도 염두하셔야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금기운, 수기운의 유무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. 기미일주. 기미일주 자체는 외적으로는 그리 내색을 하거나 자기 주장을 강하게 드러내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내면은 이미 마른 땅의 기운이고요. 병오년은 여기에 더 땅을 뜨겁게 달구는 형상이라 하겠습니다. 일단 인성이 강해진다라는 건 인성에 해당하는 문서, 공부, 시험 등에서 성과를 어, 기대할 수 있죠. 단지 땅이 너무 뜨거워지면 이 금이라는 식상의 활동성을 녹여버려요. 그래서 어, 재성이라는 물도 말려버릴 수가 있고요. 재물 관리 철저히 하시고 건강도 체크하시고요. 무엇보다도 이십육 년 기미일주는 무리하시면 안 돼요. 균형 있게 안정성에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어, 말씀드렸듯 을미, 신미, 계미 일주는 병오년 미토 특징을 잘 참고하시고요. 유금일주 보겠습니다. 유금은 강한 화기운, 병오년으로 일지의 부딪힘이 아무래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유금이 이 강한 불 때문에 재련되거나 극을 당하기가 쉽죠. 이로 인해서 내적 갈등, 압박 또는 스트레스 또는 뭐 건강적으로 적신호가 켜질 수도 있는데요. 그러나 이 과정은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고요. 고비를 넘기시면 반드시 명성, 명예운이 오르는 기회의 연도이기도 합니다. 파이팅! 해수일주 보겠습니다. 해수도 괜찮습니다. 오화 해수는 그 암합을 이뤄요. 해수는 오화라는 이 불과 우호적이라는 얘기죠. 각 해수 일지의 그 해당 화기운, 목기운의 십성 역할이 상승한다라는 말씀입니다.
그러나 잘 풀리려면 목기운의 이 중간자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. 해서 어, 이 해수일지 합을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려면 목기운의 자리, 또 어떤 위치, 역할 등 다각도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나 뭐 생각 안 해도 <laughs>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요. 너무 걱정은 마시고요. 축토 보겠습니다. 축토와 오화가 만나면 축오 원진 귀문관살입니다. 사람과의 갈등이죠. 그 첫 번째가 배우자 갈등이고요. 축오 원진 귀문은 얼어있는 땅에 불이 들어오면서 확 녹여버리는 거예요. 과유불급이라고 합니다. 적당히 좀 해라. 뭐 이것이 축오 원진 귀문이고요. 이 말은 굳이 들추지 않아도 되는 문제들 또는 숨겨진 문제를 표면화해버리는 거예요. 오화라는 외부적인 간섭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라고도 할 수가 있죠. 예민성, 우, 감정 기복은 당연하고요. 어, 해서 평정심, 그러려니 중요하고요. 자칫 어, 감정적인 자충수 두지 않도록 병오년에는 컨트롤 잘 하셔야 됩니다. 정축, 기축이 스파크 두 번 겹치는 일주들이죠. 정축일주 볼게요. 어, 정축일주 비겁이 들어오면 음의 정화조차도 병화의 기운을 품고요. 저돌적이 되죠. 화생토라는 건 실은 상생의 관계인데 원진 귀문이라는 건 이게 틀어진다라는 거고요. 내용물에 상관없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거나 때로는 배신감 같은 거죠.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어느 정도 선을 지키는 관계성이 중요해요. 뭐 기대치가 높거나 너무 붙어 있다면 마찰 또는 갈등, 재물 손실, 결과물의 억박은 꼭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선을 지킨다는 건 내 경계를 확실히 긋는 거죠. 어, 금전 거래 뭐 이런 것도 하시면 안 되고요. 기축일주, 음, 역시나 화생토이고 얼어있는 땅에 그 불을 지피는 거니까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화기운 인성에 어쩔 수 없이 의지하게 됩니다. 또는 내 손으로 코 풀기 싫은 것도 있어요. 기축일주 간효지동인데 얼마나 자아가 세겠어요. 어, 코 풀기 싫은 것과 월권은 또 다른 개념이란 말이에요. 어, 자칫 짜증은 늘고 하기는 싫고 감정은 복잡해집니다. 차분히 너가 할 일, 내가 할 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머지 어, 축토일주 다 볼까요? 음, 을축일주 볼게요. 을축일주에게 화기운은 축토 재성으로 가는 징검다리란 얘기죠. 해볼만 한 거예요. 활동성이 증가합니다. 그런데 그 활동성이 과해지는 거죠. 원진 귀문으로 자칫 감정 기복으로 말과 행동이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제하시고요. 신축일주, 어, 화기운 관성에 맹공세가 들어오죠. 신약하면 버티기가 어렵습니다. 신강하면 그 와중에 자기 밥그릇 지키려고 하고요. 버티는 힘이 중요하겠죠. 신약해도 버티셔야 돼요. 압박이 들어오고 굉장히 스트레스가 강해지지만 잘 안 돼도 좀 무심해지시고 어느 정도는 내려놓으시는 거죠.
그러면 신약해도 해볼 만한 싸움이 됩니다. 어, 신축에게 이십육 년도는 바깥 이 외부와의 싸움이 아니에요. 자기 자신, 나와의 싸움입니다. 계축일주. 재물운이 괜찮은데 무리한 투자는 피하셔야 됩니다. 신약사주라면 지출을 통제하셔야 되고요. 공부운, 또 문서운 소홀하시면 무조건 손해로 오고요. 어, 현실적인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지향하시고 얻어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약하다면 더더욱 욕심을 내시면 안 되고요. 네, 삼 탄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. 에헤, 목소리가 이제 풀렸는데 끝났네요. 다음 시간은 십이 운성 십이 신살 풀어볼까 합니다. 아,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. 되도록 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볼게요. 여기는 목요일사주, 저는 김목산입니다.